외장 목수를 하고 있고 28살 정규성이라고 합니다. 외장 목수는 이제 이름 그대로 야외에서 건물을 쌓아 올리는 직업인데 아파트, 주택, 빌라, 상가 등 콘크리트를 이용한 모든 건축물을 구축하고 있고 이 망치와 신호를 통해서 이제 시작과 끝을 보는 목수입니다. 어릴 때 못주머니 차고 일하시는 목수분들 보면은 이제 막연히 멋있다는 생각하긴 했었는데 정우성 배우님이 외장목수로 나오시는 내 머릿속의 지우개라는 이제 영화를 봤습니다. 그 영화를 보고 아, 진짜 멋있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현재까지 뭐 후회 없고 이제 앞으로도 쭉 할 직업으로 선택했습니다. 외장목수 특성상 높은 곳에서 작업을 하는데 처음에 아, 진짜 너무 무서워가지고 높이가 한 7, 8m 되니까 이 일을 좀 <laughs> 그만둬야 되나 이런 생각을 했었었는데 여기서 이제 그만둬버리면은 다른 일도 이제 못할 것 같기도 해서 다른 분들 쉬실 때 일부러 고소 작업하는 곳에 올라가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안전하게 작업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런 곳에 대해 무뎌지고 지금 높은 곳에 올라가도 아무렇지도 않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장을 투입하게 되면은 이제 토목공사만 되어 있는 상태인데 아예 황무지입니다. 아예 아무것도 없는데 1, 2년을 거쳐서 건물을 쌓아 올렸을 때 그때가 좀 이제 보람차고 그 현장을 나중에 또 들렸을 때 사람들이 살고 있는 모습을 보면 그때도 보람찹니다. 6시부터 8시까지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고 8시부터 11시까지 주짓수나 킥복싱, MMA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로드FC 선수 등록하는 거라서 이제 열심히 지금 평일에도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캠핑을 이제 하는데 좋은 공기도 마시고 휴식도 취하고 사진도 남겼을 때 그 주에 일을 하면은 상쾌한 기분으로 일을 시작하게 되기도 하고 좀 힘들다 싶으면은 뭐 찍었던 사진을 보면서 위로받고 있습니다. 신발은 워커화 종류로 이제 신고 바지는 조거 팬츠나 이제 면바지를 입고 이제 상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몸에 달라붙는 스포츠웨어를 입습니다. 온도에 따라서 경량 패딩이나 좀 튼튼한 자켓 같은 걸 걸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디자인, 실용성, 편의성인데 외장목수 특성상 거친 환경과 기온에 영향을 많이 받는데 포켓이 사용 가능한 소도구들이 제대로 부착할 수 있는 위치에 달려 있는가 이걸 보는데 입으면서 사진 촬영 해보니까 포켓도 제가 원하는 위치에도 좀 어느 정도 달려 있어가지고 심플하고 다른 옷들에 비해 기능성이 좀 더 좋고 튼튼해서 충분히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멋지다? 오늘 오기 전에 이제 홈페이지에서 옷을 좀 봤는데 그때도 이쁘다 생각했는데 실제로 입어보고 하니까 더 이쁘고 실용성 있게 포켓들도 다 달려있고 일할 때뿐만 아니라 캠핑 갈 때나 일상생활에서도 다른 워크웨어 옷들보다 디자인적으로 좀 많이 좋았습니다. 팬츠류, 땅이 울퉁불퉁한 곳에서 무릎을 꿇고 하는 작업이 많은데 스티로폼을 대기도 합니다. 바쁘다 보니까 그냥 맨 땅에 맨 무릎을 대는 경우가 많은데 BOLDEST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패드를 낄 수 있으니까 급한 상황에서도 무릎을 바닥에 대도 통증 없이 작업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팬츠류를 골랐습니다. 운동을 하면서 로드 FC 선수를 등록하는 게 제 첫 번째 목표고, 일을 계속하면서 총괄반장이 돼서 제 팀을 꾸려보고 싶습니다. 그 후에 여유가 되면은 시간 될 때마다 제가 직접 땅을 사서 제가 지은 집에서 화목한 가정을 꾸려서 살고 싶습니다.